네, 안녕하세요. 피치, 어, 미니 피치 와이에이치 원입니다. 네, 이, 이거는 네, 못 본 걸로 해주시고요. 제가 이거 쓰던 칠판인데 또 못 쓰게 돼가지고 안 써가지고 이걸 제가 판때기로 쓰고 있어요. 아, 네, 판때기로 쓰고 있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막 자주 쓰고 그러진 않아요. 네, 그리고 이번에도 좀 많이 끊길 것 같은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일단은 먼저 오늘은 롤케이크를 만들 거예요. 천, 전 천점을 쓸 거고요. 이게 천사점토죠. 제가 천사점토를 또 사야 돼요. 별로 그게 이제 없어져가지고. 그리고 목소리 작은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어머, 머리카락이 내려가네. 자, 일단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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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지른 다음 또 반을 잘라주세요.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한 다음에 쭉 당겼을 때.